Auto Speeds Vibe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포티지에 대한 완전하고 상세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기아의 차세대 중형 에스유브이인 스포티지는 실용성, 퍼포먼스, 현대적인 디자인을 모두 겸비한 모델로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더욱 대담한 스타일링, 업그레이드된 기능, 첨단 기술, 향상된 주행 성능까지 더해졌습니다. 가족 에스유브이를 고려 중이시거나 최신 자동차 트렌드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외관, 실내, 성능, 기술과 안전, 가격 비교, 그리고 저의 솔직한 소감까지 모두 전해드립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포티지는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를 따르고 있으며 미래지향적인 미학과 실용적인 기능을 조화롭게 결합했습니다. 전면부에서는 wide 블랙 그릴과 부메랑 형태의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눈에 띄며 이 디알엘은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자연스럽게 이어져 스포티지만의 signature look을 완성합니다. 범퍼 하단에는 실제 기능을 갖춘 공기 흡입구가 있어 스포티한 느낌과 함께 주행 성능도 고려했습니다. 측면은 휠베이스가 약간 더 길어졌고 더욱 역동적인 라인을 강조했습니다. 십팔 인치에서 이십 인치까지 다양한 디자인의 알로이 휠이 적용되며 새롭게 추가된 matte sapphire blue, metallic graphite gray 색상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슬림한 full wide 엘이디 tail lamp와 light bar, 스포티한 rear diffuser 스타일 범퍼가 어우러져 세련되고 당당한 인상을 줍니다. 기아 엠블럼도 rear glass 아래 위치해 프리미엄 감각을 더했습니다. 차량을 가까이에서 둘러보면 그릴의 쓰리디 텍스처가 빛에 따라 다채롭게 변하고 디알엘과 헤드라이트의 디테일도 인상적입니다. 측면의 blackout roof pillar는 floating roof 효과를 주며 상위 trim에는 flush door handle도 적용돼 고급 SUV 못지않은 감각을 줍니다. 사이드미러는 엘이디 방향지시등과 auto folding, 열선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휠아치 주변에는 블랙 cladding이 적용돼 도시뿐만 아니라 가벼운 오프로드에서도 어울리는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Rear lamp 역시 얇고 미래적인 디자인으로 밤에도 독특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스포티지는 실용성만 강조했던 이전 모델과 달리 시각적으로도 강렬한 인상을 주는 에스유브이로 진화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스포티지의 인테리어는 기존 모델과 완전히 다른 수준입니다. 대시보드는 두 개의 십이 점 삼 인치 curved 디스플레이로 구성돼 있으며 하나는 디지털 계기판, 다른 하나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담당합니다.
두 화면은 하나의 유리 패널 아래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스티어링 휠은 flat bottom 디자인의 가죽 마감과 haptic 터치 컨트롤이 적용돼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전통적인 기어 노브 대신 로터리 타입 selector가 적용되어 공간 활용성이 좋아졌고, 무선 충전 패드, aux 포트, hidden 수납 공간까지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공조장치 컨트롤은 터치 방식으로 바뀌어 군더더기 없는 인테리어를 완성합니다. 상위 trim에서는 고급 가죽 시트와 친환경 재활용 소재까지 사용되었으며 ambient light도 컬러 선택이 가능해 실내 분위기를 원하는 대로 꾸밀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하며 reclining 기능과 열선, 통풍 시트, 유에스비 포트까지 갖춰 편안함을 높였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동급 최고 수준이며 전동 tailgate 역시 상위 trim에 기본 적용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으로 약 백구십 마력, 이백사십 뉴턴 미터 토크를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됩니다. 더 높은 연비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 모델도 제공됩니다. 하이브리드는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를 결합해 약 이백삼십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피에이치이브이는 최대 이백육십오 마력과 약 오십 킬로미터 위 순수 전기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전 모델 대부분의 사륜구동 시스템과 snow, mud, sand 등 다양한 주행 모드가 포함돼 있어 날씨나 지형에 상관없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과 조향 성능도 개선돼 승차감과 핸들링이 더욱 부드러워졌습니다. 하이브리드 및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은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이 약 팔 초 이내로 가족 에스유브이로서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기술 및 안전 기능도 대폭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에이아이 음성 인식 기능이 탑재되어 내비게이션, 미디어, 공조장치까지 음성으로 조작 가능하며 디지털 키 기능으로 스마트폰 하나로 차량 잠금 해제와 시동까지 가능합니다. 기아의 드라이브 와이즈, 드라이브 와이즈 안전 패키지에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정차 및 재출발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포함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으로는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으며 내비게이션 정보와 주요 주행 데이터를 앞유리에 직접 표시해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제공돼 좁은 공간에서도 차량을 외부에서 리모컨으로 조작해 주차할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역시 화질이 더욱 향상되어 주차 시 매우 유용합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포티지는 기본 모델 기준 약 삼만 천 달러에서 시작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삼만 오천 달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약 사만 삼천 달러까지 옵션에 따라 가격이 달라집니다. 경쟁 모델인 토요타 RAV four, 혼다 크르브이, 현대 투싼과 비교했을 때 가격은 비슷하거나 약간 더 저렴하며 실내 품질과 첨단 기술 면에서는 오히려 앞서는 부분도 많습니다. 유럽 시장에서는 지역 세금과 규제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가치가 매우 뛰어난 에스유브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개인적인 소감과 함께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포티지는 단순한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넘어선 수준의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디자인은 대담하고 미래적이며 인테리어는 고급스럽고 편안합니다. 하이브리드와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의 퍼포먼스와 효율성도 인상적이며 무엇보다 dual curved 디스플레이와 같은 최신 기술이 운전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 줍니다. 특히 ambient light, floating 콘솔, flush door handle 같은 세세한 부분에서 기아의 섬세한 감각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중형 에스유브이를 고려 중이시라면 스포티지는 반드시 시승 리스트에 올려야 할 가치 있는 모델입니다. 오늘 Auto Speeds Vibes에서 준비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포티지 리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토요타나 현대보다 스포티지를 선택하시겠나요? 댓글에서 함께 이야기 나눠요. 다음에도 더 많은 자동차 리뷰, 시승기, 최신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안전 운전하시고 멋진 드라이브 되세요.